오늘 에스겔서 42장 말씀을 한 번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3절하고 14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좌우 골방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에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드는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아멘. 자, 오늘은 이 안뜰에 있는 제사장들의 방, 거룩한 방이라고 말하는 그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우리 사람을 영과 혼과 몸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말하면서 이 성전을 한번 우리가 살펴본다면 어떻게 이 성전이 그리스도의 몸이 될 수 있는가? 삼위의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그 뜻을 세우신 분이시고, 성자 예수님은 그 뜻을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루신 분이시고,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에게 각각 다른 위격을 가지고 역사하시지만 그 세 분, 세 위를 가지신 분이 한 분 하나님이시다. 그런 것을 볼 때 아담을 창조하실 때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을 대로 창조했다라는 얘기는 바로 아담도 하나님과 같이 영과 혼과 몸을 가진 세 부분으로 나뉘어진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바로 하나님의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것을 살펴볼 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육체로 보여주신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신 아담으로 표현되어져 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신 하나님의 영의 역사, 곧 성령이 그 안에서 함께 역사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라는 말씀이 있듯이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모든 이 땅에서 역사를 이룰 때 성령님이 예수님과 함께 그 모든 일을 이루셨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요한복음 17장 11절에 기도하시는 것을 볼 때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라는 이야기를 한 것처럼 바로 그 성부 아버지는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그 뜻을 세우시고 그 모든 이루신 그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심으로 바로 그 성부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또한 함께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함께 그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우리도 또한 영과 혼과 몸이 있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방이 있고 또 혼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방이 있고 또 육이라고 말하는 방이다라고 우리가 나누어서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안뜰에 있는 두 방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성전에서 지성소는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이고, 그리고 성소에서는 이 에스겔의 성전에서는 나무 제단 한 개밖에 없었다. 이 말씀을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가 늘 하나님 앞에 가서도 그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위하여서 신원하여 주시는 대언자로 서 계시다. 그 피가 그 대언의 역사를 이루고 있다. 또한 우리 믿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성전이 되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의 성전이 되어진 우리가 지금 이 그리스도의 성전인 몸인 성전과 비교해서 생각을 해볼 때, 그럼 우리 심령 속에, 믿는 자의 심령 속에는 반드시 예수 십자가의 그 제단, 그 나무 제단, 십자가라고 말했던 그 제단, 다시 말하면 우리 심령에 예수 십자가의 믿음만이 있는 자가 되어질 때 우리가 바로 그 성전이다. 그렇다면 이 성전에서 나타나고 있는 안뜰과 바깥뜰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또 그 안뜰 안에 있는 오늘 읽은 본문의 그 두 방, 거룩한 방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육체의 사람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지만 우리에게 생겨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을 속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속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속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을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보면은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속사람, 그렇다면 우리의 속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지성소가 영이라고 표현되어지고 성소가 혼이라고 표현되어진다면 그럼 이 뜰은 몸이라고 표현되어져야 맞는 것이죠. 그런데 이 뜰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안뜰, 다른 하나는 바깥뜰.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자, 안뜰과 바깥뜰의 차이는 이것을 우리가 몸이라고 표현을 해서 생각을 해볼 때, 그렇다면 왜 뜰이 두 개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 안에 두 가지 역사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지만 로마서 7장 20절을 보면은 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있고 또 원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20장부터 23절까지의 이제 사도 바울이 자기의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 원하지 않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 원하지 않는 것은 내가 원하지 않지만 그것이 여전히 내 안에서 역사를 하고 있다. 그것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있는 죄다. 그러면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그래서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또 내 지체 속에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 바로 이 속사람이 즐겨하는 그 법과 싸워서 우리의 몸을 죄의 법으로 사로잡아오는 그 육체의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믿는 자들에게 보여지는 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보여지는 겉사람 성벽이 보여지게 되겠죠. 그렇지만 그 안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사람? 안뜰에 속하는 속사람이 가진 겉사람의 모양이고, 또 다른 하나는 바깥마당이라고 표현될 수 있는 육체의 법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이 성전에 비교해서 볼 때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안뜰에 그런데 두 방이다. 그 두 방은 무엇을 말하느냐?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두고 그 옷을 갈아입고 또 지성물을 먹기도 하는 방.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안에 생긴 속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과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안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우리의 혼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인격이라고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듯이 이 옷을 하나님을 섬길 때는 그 방에서 갈아입고 그리고 그 안뜰에서 번제단에서 그 지성물을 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또 그 지성물을 먹기도 하고 하지만 이 모든 일을 마칠 때 그들은 그 옷을 벗어야지만 그 안뜰에서 나갈 수 있다. 절대로 그 옷은 바깥들로 가지고 나갈 수 없다라는 말씀을 우리 심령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분명히 믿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의의 옷을 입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믿음의 옷이라고 말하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그 옷을 입은 자가 되어질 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속사람에 해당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육체로 보여졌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그 겉사람, 바깥들과 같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분은 온전히 육체를 가졌어도 그의 모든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시는 거룩한 분으로서 이 땅에서 그 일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의 생각과 그의 마음은 하나님의 생각과 같았고 하나님의 마음과 같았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전이다, 이렇게 성전으로 세워진다 할 때 과연 내 신앙이 바깥들에 있는 자라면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입은 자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겼으면 이 속사람이 능력으로 말미암아 강건해진다고 에베소 3장 16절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강건해지는 이 속사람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로 지배된 그러한 삶을 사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육으로 살고 있어서 겉사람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믿음의 사람은 이 속사람으로 사는 사람이고 이 속사람이 온전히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을 때까지 사는 것이 이 속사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생각과 마음에 분명히 이 두 방에 무엇을 먹는다 해서 지성물을 먹는다 그랬을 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의 생각이 말씀의 지배를 받고 늘 그 말씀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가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고, 또 우리의 마음이 늘 그 말씀에 의해서 지배되어져서 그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온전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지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은 자가 되어집니다. 히브리서 8장 10절에 있는 말씀이죠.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그날 후에 언제 이스라엘이 완전히 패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다시 세우실 그때에 이 말이에요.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 심령에, 그러니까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오셔서 마귀를 진멸하신 그 이후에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그의 말씀의 법, 사도 바울이 두 법이 있다고 말한 것처럼 그 두 법이 하나는 육체가 원하는 그 마음의 법, 이건 뭐예요? 죄의 법이라고 분명히 말했거든요. 다른 하나는 내가 정말로 원하는 법, 속사람이 원하는 법, 그것은 하나님의 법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법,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의, 그 복음을 내 생각에 두고 내 마음판에 기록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지성물을 그 두 방에 두어야 되는 것처럼 생각에 두고 마음에 두고 생각도 마음도 그 말씀에 사로잡히는 그런 자가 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내 생각과 마음이 지배되는 것, 이것을 요한복음 15장 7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고 나는 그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은 그 말씀이 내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는 그 상태, 그렇게 되어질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상태가 됐을 때 이것이 의의 법이 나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고, 이렇게 의가 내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는 것을 다른 말로 의의 옷을 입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의의 옷이 벗어질 때가 있어요. 어떨 때 벗어져요? 육체의 생각이 내 생각에 들어오는 그 순간에 분명히 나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믿음의 길에 서서 의의 법에 지배를 받는 의의 사람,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내 생각이 침범을 받아요. 어디에서 침범을 받아요? 안뜰은 아직은 지붕이 없기 때문에 침범을 받습니다. 하늘로부터 공격이 임할 수 있겠죠. 다시 말하면 이 생각을 통해서 사단이 공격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소의 신앙이 되어져서 완전히 하나님의 영에 잡힌 신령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공격을 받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아직 육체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에게는 이 공격을 받을 수 있는 빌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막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두 방이 안뜰에 있는 겁니다. 아직은 공격을 받아요. 무엇이? 내 생각이. 그 생각이 공격을 받을 때 순간에 믿음의 생각을 하지 않고 육체의 생각을 하는 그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믿음의 옷, 의의 옷이 벗겨집니다. 분명히 제사장들이 그 옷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수종을 들 때는 그 옷을 그곳에서 입지만 그 안뜰을 벗어나서 바깥들로 나갈 때는 그 옷을 벗어서 그 두 방에다가 두어야 합니다. 그들은 거기다가 옷을 두고 나가고 바깥에서 입는 옷을 입도록 여기서는 표현이 되어져 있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믿음의 사람은 세상에 있을지라도 늘 의의 사람으로서 살아야 되는, 그리스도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이 땅에서 살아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그리스도의 교회인데, 어떨 때 우리가 이 의의 옷이 벗겨지느냐? 바로 육체의 생각을 할 때, 육체의 마음을 따라서 할 때, 육체의 눈으로 세상 것을 생각할 때 그 옷이 벗겨진다라는 거예요. 그새 옷을 벗어버리고 갈아입은 게 되어지는 거죠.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데 세상 옷을 입고 있다면 나는 입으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이미 그 옷은 벗어버리고 세상의 옷을 입고 세상에 거하는 사람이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옷은 의도적으로 벗으려고 해서 벗는 사람도 있겠지만 미처 생각하지 않은 순간순간 우리가 옷을 벗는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어려서 그 딸로 태어났다는 거에 대해서 아들과 비교해서 그 딸로 태어났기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거절을 받았다는 거절감의 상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거절감의 상처가 나에게 준 가장 큰 것이 뭐냐면 낮은 자존감이에요. 이 낮은 자존감은 순간순간 어떤 일이 오냐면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없다라는 depression을 줘요. 이 depression이 올 때는 순간에 믿음이라는 그것이 없어지고 낙심과 좌절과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고 끝내버리고 싶은 그러한 좌절감으로 떨어져요. 이것이 주님이 뭐라고 가르쳐주냐면 그것이 옷을 벗은 거다. 주님이 이런 것들을 치료해 주시고 점점 점점 더 내가 강건하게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더 붙잡을 수 있게 해주신 것은 말씀의 깨달음이 정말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아지고 알아지고 알아지면서 내 심령에 그 십자가만이 전부가 되어질 수 있는 자로 변해갈수록 육체의 것을 보지 않고 육체의 나를 생각하지 않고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있는 나를 볼 수 있는 눈으로 바뀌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눈이 있는데 이 눈이 마음의 눈이죠. 이 마음의 눈이 육체의 것을 보고 내 육체의 사람을 생각하면 이 옷이 벗겨지는 거예요. 믿음의 옷이 벗겨지고 의의 옷이 벗겨지고 결국은 안뜰 바깥으로 나가서 속사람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아닌 겉사람의 사람으로 바뀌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이 내 생각을 지배하고 그 말씀이 내 마음을 지배할 때는 그 속사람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되어져서 속사람의 생각과 속사람의 마음으로 속사람의 신앙인으로서 행하게 되어지고 모든 것을 보게 되고 행동도 그 안에서 하기 때문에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그러한 걸음걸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순간에 내가 육체의 생각과 육체의 마음이 주고 육체의 눈이 보게 하는 거를 잡는 그 순간에 이 의의 옷, 믿음의 옷은 벗겨지고 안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깥들로 나가서 겉사람에 속해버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그것은 내 속사람이 원하는 마음과 생각을 따라서 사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사장으로서 안뜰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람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에서 28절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 협력하는 것과 이런 말을 해요. 무슨 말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곳에 있고 또 이 빌립보 교회도 다른 곳에 있어요. 그들의 육체는 떨어져 있어요. 하지만 정말로 속사람을 따라서 사는 사람은 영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육은 따로따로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한 마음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안뜰에서 거룩한 옷, 믿음의 옷, 의의 옷을 입은 자가 협력하여서 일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우리를 대적하는 자 누구예요? 마귀가 이렇게 속이고 이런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그것은 의의 옷을 제대로 입었을 때, 안뜰에 제대로 거했을 때 두려워하지 않게 되어지죠. 하지만 순간에 두려움이 올 때는 이 의의 옷은, 믿음의 옷은 벗겨진 것이고 그리고 바깥들로 나간 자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분명히 이 안뜰과 바깥들의 차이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떠한 신앙입니까? 아직은 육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뜰에 남아있는 신앙일지라도 속사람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온전히 입고 그 일을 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인지, 아니면 옷을 어느새 벗겨져서 갈아입고 세상에 속해서 그 바깥들에 거해서 보기에는 그리스도의 사람이지만 그러나 보기에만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믿음의 교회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법이 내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지 않는 자가 되어져서 옷을 벗은 자는 아닌가. 우리 사는 동안에 정말 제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순간순간 이 옷이 벗겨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두고 이 말씀이 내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도록 견고하게 이것을 붙잡은 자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속사람을 따라 사는 자이냐 아니면 겉사람을 따라 사는 자이냐, 그것이 바로 안뜰에 거하는 거냐 바깥뜰에 거하는 거냐, 이 모든 것을 잘 훈련하면서 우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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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으로 성장되어져서 성소신앙이 되어질 때, 하나님 앞에 들림받아 올라갈 때 이 성소 신앙인 뭐만 올라가는 거예요? 영혼만 하늘나라로 올라가게 됩니다. 육체의 사람, 이때 이 속사람, 겉사람 말고요, 이 속사람이 영광의 몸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의 몸인 것입니다. 이 성전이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영과 혼과 몸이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 있는 말씀처럼 온전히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온전히 흠없이 보존되어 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옷이 벗겨지지 않도록 두 방에서 지성물을 거룩한 방에서 먹고 거룩한 옷을 잘 입고 안뜰에만 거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말씀대로 여러분이 정말 생각과 마음이 주의 말씀에 온전히 지배되어지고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사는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